얼마 전에 골든디스크 시상식이 있었죠. 골든디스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중가요 시상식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상식에서 키나가 신인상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축하합니다. 키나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왜냐하면 키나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정트리오가 후회하게 되니까. 얼마 전에 피프티피프티 관련 기사가 나왔는데 피프티피프티 새 멤버 뽑는다, 키나 열심히 활동하고자 준비. 현재 홀로 팀에 남은 키나는 팔 일 보도자료를 통해 제가 더 많이 사랑을 줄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 함께 걸어가면 좋겠다라며 다시 한번 피프티피프티의 노래로 즐거움을 드리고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기 활동을 위해서 본격적인 준비를 한다는데 이건 다 아실 테고, 얼마 전 이진호님이 이 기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을 알렸다고 합니다. 어트랙트에 무슨 이슈가 있는 것인지. 어트랙트의 지금 최우선 과제는 이 기 멤버 발탁입니다. 일단 학원에서 진행되는 내방 오디션의 경우에는 과거에는 열 명, 스무 명, 이십, 삼십 명 지원 규모였던 오디션이 지금은 백여 명이 넘는 연습생들이 지원을 할 정도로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다. 여기까지는 다 아는 소식이죠. 이진호님이 라이브에서 말한 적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 추리고 추려서 이미 네 다섯 명 이상의 연습생을 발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멤버들이 데뷔 멤버로 확정되는 거냐? 정확히는 피프티피프티 이 기 연습생 멤버를 뽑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어트랙트에서는 일본과 태국 그리고 다양한 오디션을 통해서 추가적인 멤버를 발탁한 뒤 최정예 연습생들을 뽑아서 이 연습생들 가운데 피프티피프티 이 기 멤버를 확정 지을 예정이다. 요약하자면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최고의 멤버들을 뽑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원자가 많으니 그만큼 좋은 연습생들을 많이 뽑을 수 있거든. 그리고 예전처럼 꼭 사 인조를 고집하진 않는다고 하네요. 경우에 따라서 오 인조도 육 인조도 가능하다 합니다. 컴백 시기도 정해졌는데 빠르면 올해 상반기, 늦어도 삼 분기쯤에 컴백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희망사항은 이 기도 뉴 걸그룹 프로젝트처럼 방송에도 괜찮지 않을까. 서사도 완벽하고 흥행도 어느 정도 보장하니 나쁠 게 있나 싶거든. 백삼십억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나오는데 백삼십억 소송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위약벌 삼십억과 손해배상금 백억입니다. 먼저 위약벌 삼십억에 대해서는 아란세나 시오에게 각각 십억 원씩의 위약벌을 청구를 했습니다. 향후 재판 과정을 통해서 훨씬 더 높아질 전망이다. 일단 정트리오는 인당 기본 십억씩 깔고 간다. 이 백억 원대의 손해배상금 청구에 대해서 부진정 연대 채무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우선 연대 채무를 설명하자면 간단합니다. 백억을 배상해야 하는 인원이 열 명이면 그 백억을 열 명이 똑같이 균등하게 십억씩 배상해야 하는 거지. 아니면 한 명이 백억을 다 갚고 나머지 사람들에게 돈을 청구해도 되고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부진정 연대 채무는 좀 달라요. 하지만 부진정 연대 채무 방식은 이렇게 한 명이 백억 원을 다 내는 구조가 아예 성립하지 않습니다. 먼저 책임 비율의 확정입니다. 그러니까 주동자에게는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를 물릴 수도 있고 소극적으로 가담한 인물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만 낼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사태의 책임이 크면 클수록 많이 내야 하고 적으면 적을수록 적게 내도 된다는 소리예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 폭로전이 터진다는 말이지. 잘만 하면 채무를 더 적게 갚을 수도 있는데 균등하게 하고 싶을까? 한 놈한테 몰빵해서 리스크 줄이는 게 낫지. 정트리오는 아마 필사적으로 나올 겁니다.
이미 위약벌 삼십억을 적립했고 추후 재판 과정에서 위약벌이 눈덩이같이 불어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백억까지 감당하는 건 지옥이나 다름없거든. 모든 책임을 안성일한테 떠넘기려고 할 수도 있겠죠. 만약 폭로전을 하게 된다면 더기버스 대 정트리오 가족연합 이런 구도가 펼쳐지지 않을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현재 정트리오가 뭐하고 있는지도 나왔는데 피프티피프티 이 기 멤버 꾸린다. 탈퇴 멤버 삼 위는 꾸준히 연습 이어가는 중. 피프티피프티 팀을 떠난 새 멤버 팬클럽에 따르면 이들은 팀을 탈퇴한 뒤에도 꾸준히 연습을 이어가고 있으며 새 소속사를 찾기 위해 노력 중이다. 아니 왜 자꾸 소속사를 찾지? 누가 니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 한다고. 다이어트 하라 해도 힘들다고 뭐라 하고, 먹이고 가르치고 재워주는 투자 비용을 왜 우리가 갚아야 하냐고 역정내고, 아프다고 해서 병원 보내줬더니 건강관리가 소홀했다고 하질 않나. 투자금은 회사가 다 책임지고 니들은 그딴 거 모르고 돈만 받길 원하고, 수틀리면 고소해버리는 니들을 데려가고 싶어하는 회사가 있을까? 제발 주제 파악 좀 합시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제가 볼 땐 그냥 아프리카 비제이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